안녕하세요. lovename입니다. 오늘은 사자자리 분들 2024년 1년간의 운의 흐름을 타로카드 12장으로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드 살펴볼게요. 상반기 운의 흐름 나쁘지 않습니다. 우선 1월 달은요, 본인께서 조금 이제 무언가 하려고 하는 의욕이 조금 생기는 그런 한 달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작은 하실 수 있는데요. 막 이렇게 시작을 이렇게 막 행동을 빨리빨리 한다거나 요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우선 계획을 세워놓고 신중하게 신중하게 계획을 세워놓고 하나하나 이제 차근차근 시작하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너무 급하게 하시지 않으실 것 같아요. 그 2월 달도 그다지 나쁘지 않습니다. 2월 달은요, 글쎄 우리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사자자리 분들은 성격이 조금 온화하고 좀 차분하고 <laughs> 그러신 분들이 많이 보고 계시는 것 같아요. 무리하게 행동하지 않고요. 1월 달도 그렇지만 2월 달도요, 급하게 급하게 이렇게 한다기보다는요, 1월 달에 내가 해야지 하고 계획 세웠던 것들을 2월 달에 또 이제 천천히 조금 이제 시간을 좀 들여가면서 천천히 하나하나 해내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시험이 있다면은요, 2월 달에 <laughs> 보는 시험이 있다면은요, 시험 조금 이제 목표를 너무 높게 세우는 것보다는 현실적으로 목표를 잡고 공부를 하시는 것이 본인에게 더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3월 달도 글쎄요, 딱히 본인이 정말 우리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성격이 되게 차분하시고 무리 안 하시고 그러신 분으로 보여집니다. 3월 달도 큰 변화 없이 내가 할 수 있는 것 대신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나는 성실히 다 해. 단지 무리해서 하지 않고 100만큼 해야 되면 딱 100만큼만 하고 101은 조금 하지 않는 그런 살짝 보여지기는 합니다만 그 101 하지 않는다 그래서 누가 뭐라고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본인께서 해야 할 일은 이미 다 하셨거든요. 하고 계시고 3월 달도 본인이 해야 할 그 생활 그거에 맞춰서 삶, 본인의 계획이라든지 그런 일 공부 관련 선을 넘지 않고 딱 내가 정해놓은 선대로 딱 그 예의 지켜가면서 대인관계를 만들어 가더라도 그렇고요.
큰 변화, 뭐 재미 이런 거는 사실 딱히 보여지지는 않아요. 단지 그냥 내가 딱 적정선을 지은 거에서 넘어가지 않도록 그렇게 딱 이제 생활을 하시는 걸로 보여집니다. 4월 달은 조금 바쁩니다. 지금 카드를 보니까 4월 달에 바쁜 게 5월 달에 결과로 나올 것 같거든요. 4월 달은요, 본인이 하실까 능력은 있으신 분이세요. 그러다 보니까 일이 조금 갑자기 많아질 수도 있는데요. 다 해내십니다. 해내고 5월 달에 좋은 결과 받아보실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뭐 어디 조금 여행을 가고 싶다 그러면은 5월 달에 약간 어디 뭐 바람 쐬러 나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이직 전직 뭐 이동 조금 생각하신다면요, 5월 달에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6월달 나쁘지 않습니다. 6월달은요, 여러 사람들을 많이 만나실 것 같아요. 여태까지 뭐 일하느라 바빠서 사람들을 못 만났다. 그렇다면요, 6월달에는요, 이제 사람들 만나느라 조금 바쁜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고요. 또 이직 전직 하셨던 분들은요, 6월달에 과거에 내가 일했던 회사 이런 데서 또 조금 연락이 다시 올 수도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하반기 살펴볼게요. 7월달 하반기가 그다지 좋지 못합니다. 살짝 무슨 일이든 공부든 조금 더 더딜 것 같아요. 진도가 그렇게 막 나가지는 않고요. 하고자 하는 의욕도 사실은 조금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요, 혼자서 이걸 어떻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주위에 도움을 청할 분들이 계시다면은요, 도움을 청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6월달 카드, 아니, 7, 8, 8월달 카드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요. 주위에 인복이 8월 달에 조금 들어온다고 그런 카드 나와 있으니까는요. 7월 달에 혼자서 너무 일이 안 풀린다거나 혹은 공부가 안 된다거나 조금 속상한 게 있다거나 고독하고 외롭고 뭐 그런 마음이 든다면은요. 누군가와 함께 이야기를 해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8월 달이 뭐 인복도 좋고, 만약에 8월 달에 이직전직 생각하고 계셨던 분들, 뭐 이 결과 통보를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 연락도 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나를 원하고 있는 회사라든지 그런 데서 연락이 올 가능성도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9월달, 10월달 아주 좋습니다. 9월달, 10월달은요, 본인의 능력을 발휘하고 일을 잘 해내는 그런 열흘로 보여집니다. 본인이 원래 하던 일이 있는데 뭐 그거 뭐 9월 달에 이제 다 끝내고 10월 달에 새로운 프로젝트를 맡는다든지 이런 식으로도 보실 수 있어요. 10월 달에는요, 뭐 새로운 것 하는 운기 들어와 있으니까요. 뭔가 해야 되겠다 싶은 생각하고 계셨다면요, 10월 달에 뭔가 시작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11월 달이 조금 스트레스를 받는 게 보여집니다. 11월 달은 뭐 개개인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요 카드 한 장으로 간략하게 보는 거기 때문에요. 세세하게까지는 볼 수 없지만요. 10월 달에 새로 시작한 일 관련으로 생각보다 일이 진행되지 않아서 받는 스트레스일 수도 있고요. 뭐 10월 달과 상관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요, 뭐 11월에 또 개인적인 어떠한 일로 많은 스트레스, 막 밤잠을 설친다든지 그런 식으로까지의 스트레스를 조금 받을 일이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정말 본인이 생각하기 나름이거든요. 본인께서 조금만 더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뭐 어떠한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이성적으로 그리고 뭐 이제 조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생각을 하신다면은요, 조금 이렇게 심각하게까지 가지 않지 않을까 싶습니다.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고민받고 스트레스 받을 일이 11월에 생길 수도 있겠다. 그 정도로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12월 나쁘지 않습니다. 12월, 글쎄요, 11월 달에 고민하던 거에 대한 결과를 본인께서 뭐 선택을 해야 되는 일이 있을까요? 무언가 여러 가지 일 중에서 뭐 한 가지 일은 아니에요. 일, 공부 관련 뭐 모든 것, 뭐 대인관계 다 포함입니다. 어떠한 걸 내가 해야 할지, 이제 이 상황이 끝나고, 이렇게 괴롭던 상황이 11월에 끝나고 12월부터는 새로운 것을 시작하게 되고, 어떠한 것을 내가 시작해야 되는가, 어떠한 선택을 해야 되는가, 어떠한 제의를 받아들여야 되는가, 그런 선택을 하는 일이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결정을 하실 것 같아요. 어떠한 결정이든지 본인에게 맞는 현명한 선택, 현명한 결정 내리시기 바랍니다. 뭐 운의 흐름 전체적으로 나쁘지는 않아요. 사실 운의 흐름이 나쁘지는 않은데 뭐 다 능력도 있으시고 상반기가 워낙에 좋기 때문에 상반기와 비교한다면 뭐 하반기도 나쁘진 않아요. 사실 요때까지는 나쁘지 않습니다. 10월까지는 나쁘지 않아요. 단지 11월에 본인께서 내가 요번 2024년도에 내가 어떻게 해야지 라고 생각했던 거를 못 미쳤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내가 목표했던 것, 1년 동안 목표했던 것을 다 지금 1년이 다 끝나가는 상황인데 11월인데 내가 잘 해내지 못했구나라고 본인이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위에 상반기 카드를 보면 그렇지 않거든요. 본인께서 다 열심히 해오시고 목표를 뭐 목표 달성하는 것도 있고요. 뭐 상당히 운의 흐름 밝고 좋아요. 그러니까 너무 나는 1년을 너무 조금 잘 못 지낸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실 필요 절대 없습니다. 그리고 다 극복하실 거예요. 12월에 새로운 일이 있을 거니까 참고만 하시면 되고요. 또 이제 마지막으로 주역 카드로 1년 동안 그럼 내가 주의해야 할 점, 내가 염두에 두어야 할 점에 무엇이 있는지 주역 카드로 한번 살펴볼게요.
너무나 아주 아주 좋은 카드 나왔습니다. 역시나. 천화동인이라는 카드거든요. 이 카드는요, 뭐 뜻맞는 여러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좋다, 뭐 요런 카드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주위에 7월 달쯤 돼가지고서 조금 일이 안 되고 고독한 것 같아, 속상해, 쓸쓸해, 뭐 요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절대 그러지 말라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8월 달에 인복 들어와 있다고. 주위에 좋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혼자 있지 말고 여러 사람들과 함께 있는 게 요번 2024년 본인에게 좋다고 지금 카드가 나와 있으니까요. 요거 이제 염두에 두시고 그러고 사람들을 만나고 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단지 여기서 만나는 사람들은 뭐 일하는 사람, 함께 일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 뭐 동호회 사람일 수도 있고, 학교 친구일 수도 있어요. 어떠한 뭐 각자 개개인에 따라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사자자리 분들 개개인에 따라 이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요. 어느 그룹이라고는 딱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여러 좋은 사람들이 있는 모임이 있으니까요. 이 사람들과 함께 지내면서 마음의 위안도 삼고 안정감을 느끼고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11월 달에 이렇게 속상하고 좀 고민이 많고 스트레스가 많은 요것도요, 혼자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좋은 사람들이 있으니까 사람들에게 의견을 물어보고 상담도 좀 받아보고, 그러니까 뭐 수다를 떨면서 이야기를 해본다든지 이런 식으로 스트레스를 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상당히 좋은 카드 나와 있습니다. 여러 사람들 즐거운, 그러니까 만나면 좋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과 즐거운 시간을 많이 많이 보내라고 내년은, 2024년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또 새로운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